<laughs> 여기 대시면 안 돼요, 여러분. 황리단길이랑 이십 분이나 걸어가야 돼요. <laughs> 시미루칸 신발. 아, 힝. 가자. 황리단길 입구인가 봐.
음.
사람이 아무도 없다.
황량한 길.
어. 토퍼 자판기? 저런 것도 있네.
어, 우와.
이건 뭐야, 이쁘다. 발, 발리? 발리단기.
어, 관리단길.
여기 보세요. 오. 아, 맞다. 자기 얼굴 나오면 안 되네.
어.
<laughs> 에이. 예. 지금 말고. 어? 오. 에, 안에서 보면 막 우리 보이는 거 아니야? 저 사람들 뭐 하나 이러면서.
이거 괜찮지 않아, 이거?
뭐? 어, 괜찮은데?
액자, 우리 액자에 약간 담겨 있는 것 같아.
어, 그러면, 어, 다시, 다시. 나, 나도. 우리가 제일 먹고 싶어하는 시본빵.
후식으로 바로 저거부터 때리자. 시본빵.
아, 밥 먹고 후식으로 빵 다시 후식.
어, 어, 어. 시본빵 먹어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후, 후식 일 번.
어, 후식.
뭘 부르다니. 어, 웰시코기 귀엽다. 어, 그거, 막지 말래. <laughs> 귀여워. <laughs> 경양카츠. 패딩룩.
추리닝.
뭐라고?
양말이 계속 내려와서.
아, 여기 이렇게 해놓고 한번 찍어볼까? 아, 뒤로 넘어갈 것 같아.
어, 조심 좀 하지 마, 하지 마. 그 뒤로 떨어지면 확 떨어지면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괜찮은데? 말 안 듣기.
나 고릴라 있는데.
아, 고릴라 있어?
어.
안에 들어와 찍어.
나, 어.
아, 말 안 듣는. 오. 아, 그거 하면 되겠다. 어떻게 돼 있어? 어, 어, 귀여워.
근데 이게 특등심이야? 이것도 있어?
저 국수다 그냥.
동치미 이런 건가?
음,
맛있어?
그냥 일반 국수.
따뜻한 거네. 음. 이런 거 줄까?
응, 응.
어, 살이 있어. 맛있다. 아, 배고팠는데.
어, 너무 맛있다.
맞지? 이것도 많이, 많이 먹어. 과연 수육카츠의 맛은?
이거 보내줄게, 지금.
응? 고마워. 응, 이거 잘한다.
와사비. 어? 아, 그 사이 좀, 응, 그냥 수육에, 그냥 수육 튀긴 맛이야.
아, 이게
근데, 근데 맛.
맛있어.
파김치.
응.
이거 파김치 먹어.
응. 응, 근데 튀김이 다 비껴진다.
음. 야, 이거 괜찮지? 아, 근데.
응. 어, 이런 것도 있다. 광장 호프. 맛있겠다. 폭탄 카스테라. 여봉이, 서봐.
아, 아.
보름. 보름아, 안녕.
억울하네요. 초상권은.
그러게. 아, 안녕. 아, 예뻐. 안 춥니? 이 종소리는 뭐지?
아, 저 바람 불면서 저 물고기 저기.
아, 맞네. 어, 귀여워. 해봐. 어? 어, 해.
갑니다.
<laughs> 안 찍었어요.
자, 자기가 봅시다.
열어봐.
아, 이거 찍지 말죠.
아, 했어?
난 했지.
오, 됐다.
어, 자기가 내가 내용 다르다.
아, 여기. 왜 맞노?
응.
이건 약간 공사 중인 것 같은데?
저 안쪽 저 옆인가?
아, 프리츠 커피 쓰네. 도넛 맛집.
여기 나 여기서 찍어야 돼.
아, 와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예약했는데 도너츠.
그렇게 좋니?
뭐부터 먹어보지? 나 이거 먹을래. 크랜베리 스콘. 이게 스콘 맛있다 했어. 어, 응, 따뜻하다.
음, 아까 데워준다 해가지고.
응, 엄청 따뜻한데?
맛있어?
응, 응, 맛있어. 먹어볼래? 칼,
음,
음, 음, 음. 맛있지. 응,
스콘 치고 되게 촉촉하다.
응, 응.
음,
핸드폰 충전기도 있네.
음, 음, 이거 좀 꽂아갖고 와야겠다.
자기 거?
음, 육십 퍼센트거든.
응, 그래?
맛있어?
응. 완전, 완전 진, 진짜, 진짜, 진짜 먹어.
지금 화제 전환하려고 한 거 아니야, 지금?
완전 돼지되는 맛.
찐꾸덕이야?
어, 완전 찐 꾸덕이야.
이런 거 먹고 싶었어?
미쳤다. 어, 더 맛있다.
아, 근데 저기 직원이 자기를 좀 과소평가하던데?
왜?
그 디저트는 남으면 포장해주니, 포장해준다고 말하더라.
음.
아, 난 비웃었지. 그냥.
예전에도 근데 우리 어디 갔을 때, 맞지?
어, 그런 적 있었어. 응.
응. 여자가 하, 여자 사장님이 하는, 아, 창원이었다, 창원에.
어, 맞아, 맞아. 어, 어. 그거, 그거 아니야?
비 오던 날.
거기, 응.
네, 백신 맞은 날.
버니디 그쪽.
응, 응.
그, 버, 버, 버터플데이.
응.
어.
맞아, 거기였다.
뭘로 보고? 빵독신인데. 다른 애신데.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And 빅토리아 케이크 and 스콘.
어, 난 걸어가야
아, 그래. 예쁘다.
와, 오늘 거의 반 녹아 있나?
그러게.
어.
반짝반짝. 어디가? 아. <laughs> 진짜 예쁘다.
아, 사진 찍고 갈래. 맛있나요? 먹어보세요.
어, 먹어볼게요. 오.
휴지 달라 할까? 어, 냄새. 양념 냄새. 와. 그 먹고 가, 갈까? 맛있나요? 아, 그냥 같이 붙어서? 아, 아. 어쩌전쩌. 우후.